신앙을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예요? 긍휼히 여기는 자. 여러분, 그 선입견 있죠? 선입견. 그 사, 사전을 찾아보면 뭐라고 나와 있냐면 주의나 주장에 관하, 대하여 직접 경험하지 않은 상태에서 미리 마음속에 굳어진 견해, 생각, 그 말이거든요. 한자로 풀어보면 선자는 먼저 선자에 먼저 선자. 그 다음에 입자는 뭐냐면 들립자. 견자는 뭐냐? 볼견. 그러니까 먼저 들어온 거예요. 경험하기 이전에 내 안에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은 선입견을 가지고 있어요. 아, 저 사람은 저럴 거야. 아, 저 사람은 저래. 경험도 안 해보고 대화도 안 해보고 우리는 그럴 때가 많이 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신앙도 마찬가지고요. 교회도 마찬가지고요. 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복음을 깨닫기 전에 여러분이 교회는, 하나님은, 신앙생활은 이렇게 들어와 있는 것을 가지고 말씀을 대하기도 하고 교회를 대하기도 하고 성도를 대하기도 하고 신앙생활을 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게 맞으면 상관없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비춰봤을 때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너무나 틀린 생각으로 틀린 방향으로 들어와 있는 게 너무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경험 많이 해보잖아요. 아, 저 사람 성질 더러울 것 같다. 근데 실상 대화를 해보면요, 그렇게 착할 수가 없어. 근데 아, 저 사람은 순하게 생겼어. 근데 상대를 해보고 겪어보니까요, 와, 저런 사람도 있네. 그런 경험도 많이 해보잖아요. 인생 살아가면서. 여러분, 우리는 이 선입견이 다 있는데 그 선입견을 가지고 말씀을 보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하나님의 선입견은 뭘까요? 하나님의 견해는 뭘까요? 하나님의 선입견, 견해는 뭐냐면 모든 사람의 축복받고 모든 사람이 저주와 재앙에서 건짐받아서 행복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선입견이다. 그 선입견이 우리 안에 들어와야 돼요. 그러려고 하면 복음이 깨달아지고 복음이 이해가 돼야 돼요. 불신자들이 교회를 이야기할 때 아, 목사가 어떻고 교회가 어떻고 장로가 어떻고 교회 다니는 사람이 어때서 나는 안 믿어. 그건 잘못된 거잖아요. 실상 복음의 내용을 들어보면 살리는 내용이고 힘을 주는 내용이고 그것을 안 돼가지고 못돼서 실수해서 잘못해서 나타나는 것을 가지고 전부인 양, 하나님의 뜻인 양 이렇게 바라본다면 잘못됐다. 그 말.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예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김을 긍휼히 여긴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그랬어요. 여러분, 긍휼이라는 말이 뭡니까? 성경에 어려운 말이 좀 많이 있지만은 긍휼 이 말은요, 불쌍한 용서를 받는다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불쌍한 마음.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바디매오가 하나님 앞에 불쌍히 여겨달라. 또 다르게 표현하면 하나님이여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절대적으로 내게 필요합니다. 어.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일평생 동안 신앙생활하면서 오늘 이 시간에도 마찬가지지만은 우리의 생각을 조금만 바꿔보면 많은 응답들과 축복을 받을 수 있는 통로와 배경과 지금 그 응답이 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는 겁니다. 그것을 깨달아야 중요한 응답과 축복을 우리가 누리면서 신앙생활한다. 여러분이 첫 번째로 생각해야 될 것이 긍휼의 필요성입니다. 내가 왜 긍휼함이 내게 왜 필요하냐 그 말. 여러분이 하나님의 용서를 받지 아니하면 창세기 삼 장에서 한 명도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이 말을 못 알아듣는다라고 하면 인생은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같은 말이에요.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을 정말로 깨달아야 됩니다. 창세기 삼 장 저주에서 해결받지 않고는 살 수 없기 때문에 우리를 긍휼히 여겨달라고 하는 이 긍휼이 필요합니다. 그 말이거든요. 여러분 오늘 예배하면서 창세기 삼 장의 문제, 인간의 문제, 인류의 문제가 다른 문제가 아니에요. 창세기 삼 장 문제예요. 사단의 운명 아래 딱 잡혀가지고 끌려가는 삶이라.
끌려가는 삶. 모두에게 이 긍휼함이 필요한데요. 바리새인들이 왜 멸망을 받았습니까? 이것 때문에 멸망을 받았습니다. 몰라가지고. 창세기 삼 장을 몰라가지고 나는 의인이야, 나는 거룩해, 몰라서 그랬습니다. 몰라가지고. 솔직히 지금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눈을 돌리고 귀를 여러분이 기울이시면서 바른 생각을 하세요. 조금만 바른 생각을 하시면 많은 응답들이, 축복들이 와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열심히 공부를 하고 아무리 노력을 잘해도 가문과 우상과 가문의 우상 숭배하다가 내려오는 저주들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가문의 영적인 문제 막을 수가 없다니. 여러분, 불교 이론이 틀린 이론이 아닙니다. 불교 이론이 무엇입니까? 죄를 지으면 죄를 지은 그대로 벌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맞는 말이잖아요. 그런데 성경에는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거기에서 어떻게 빠져나오느냐, 그것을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불교 이론은 죄 지으면 죄 지은 대로 벌을 받는다 이 말이에요. 똑같잖아요. 세상 원리. 죄 지으면 몇 년, 몇 개월 그대로 가잖아요. 죄 지은 대로 벌을 받는 것이요. 그게 불교 이론입니다. 근데 성경은 창세기 삼 장 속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그 빠져나올 수 있는 길, 어, 그것을 말한다. 거기에다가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의 자녀이기도 하지만 지은 죄가 없습니까? 마음속에 짓는 죄가 없습니까? 또 모르고도 짓는 죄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면 죄 지은 대로 여러분은 저주받아야 되는 겁니다. 여기서 빠져나와야 된다. 그 말이에요. 빠져나와야 된다. 긍휼을 입은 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 긍휼히 여김을 받는 자가 복이 있다. 긍휼히 여기는 자가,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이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나는 창세기 삼 장 저주, 가문에 흐르고 있는 이 저주에서 빠져나올 수 없는 불쌍한 사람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이 긍휼의 필요성이 있다. 여러분 집안에 흐르는 영적인 문제는 반드시 여러분 자녀에게 흘러가게 되어져 있다는 사실. 여기서 해방되는 것이 긍휼이다 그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긍휼의 필요성이 모든 사람, 저와 여러분이 다 필요하다.
긍휼이라는 말은 쉽게 말하면 용서받고 불쌍히 여김을 받는다. 우리는 반드시 저주받아야 되는데 안 받게 되었다. 그 말이에요. 창세기 삼 장 가운데 저주받아야 되는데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문을 하나님이 열어놓으셨다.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리라. 그 저주에서 우리를 건지셨다. 오늘 마태복음 오 장에 산에 앉으사 메시지를 전하는 그분이 바로 그 주인공이 지금 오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보니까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시켰다 그랬습니다. 긍휼. 빠져나올 수 없는데 빠져나올 수 있는 일을 해방시켰다. 긍휼. 이것이 복음이다. 그래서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 보니까 믿는 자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아예 옮겨버렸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여기시는 긍휼이다. 그 은혜를 입은 자들이요, 저와 여러분이. 저와 여러분이 긍휼을 입은 자들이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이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보니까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 그것이 긍휼입니다. 새로운 피조물. 그런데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로 삼십구 절에 보니까 절대로 안 망하는 자리로 옮겨버린 것입니다. 영원히 해방. 그것을 보고 하나님의 긍휼이다. 이것을 보고 뭐라 하냐? 복음이다. 복음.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자들이 지금 나와서 이 자리에 앉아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이 긍휼의 필요성을 알고 긍휼의 복을 받은, 복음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그러면 이 축복을 우리가 삶 가운데서 누려야 되는 것입니다. 삶 가운데. 어떻게 누립니까? 우리는, 오늘 우리는 의미를 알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축복을 어떻게 누려야 될까? 오늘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시기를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랬어요. 여러분, 긍휼을 입은 자이기 때문에 긍휼히 여기는 자가 복이 있다, 이 말을 알으셔야 돼요. 그 사람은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이제 우리는 긍휼히 여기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긍휼함을 입은 자기 때문에 남을 바라볼 때 긍휼히 여길 수 있는 자가 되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이것이 중요한 말이에요. 이 말의 의미를 알아들으셔야 돼요. 깨달으셔야 돼요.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요, 하나님의 긍휼함을 입은 자요, 창세기 삼 장 저주 가운데서 우리는 완전히 해방받은 자요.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을 바라볼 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근데 우리는요, 선입견. 아, 저 사람은 저래서 안 돼. 어, 저 사람은 저래서 안 돼. 거기에 우리가 속는 거다. 복음을 참으로 알면 긍휼히 여겨지게 됩니다. 뒤집으면 복음이 깨달아지지 아니하면 정죄하고 판단하고 비판한다. 그 말이에요. 복음의 눈으로 보면 그럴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의 사람이잖아요. 우리가 이것을 깨달아야 된다. 저와 여러분 억만 저주 가운데 빠져 있어, 빠져나왔는데 다른 사람 용서 못할 이유가 없다. 여러분이 복음을 알면 긍휼히 여길 수밖에 없다. 창세기 삼 장에서 빠져 있다가 어, 빠져 있거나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빠져 있는 사람을 용서하는 마음이 생긴다. 창세기 삼 장 저주 아래 있는 그 영혼. 그래서 자기 중심으로, 어, 나 중심으로, 물질 중심으로, 세상 성공 중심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 영혼을 바라보며 긍휼히 여긴다. 이해하게 된다. 그 말이죠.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완전히 눌려서 사단의 종돼서 끌려다니고 운명 아래 있는 그 영혼들을 바라보면서 용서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복음을 참으로 알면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인생을 참으로 알면 긍휼히 여겨지게 된다. 여러분, 연세가 많아지고 인생 경험이 많아지면 이 사람들을 바라보며 용서하고 이해하고 수용하는 폭이 넓어집니다. 젊을 때는요, 그냥 옳고 그름만 따져요. 그런데 인생을 살아보고 삶을 살아보면 인생을 알면 수용하고 이해하고 초월하는 폭이 넓어지죠. 그래서 어떤 일들을 만나더라도 허허 웃어넘길 수 있고 수용할 수 있다. 그런데 인생을 참으로 알면, 진짜 알면, 복음의 눈으로 인생을 바라보면 긍휼히 여기게 된다. 우리가 복음을 정말로 알고 인생을 정말로 알면 긍휼히 여겨지게 된다. 복음을 우리가 정말로 알면 상대방을 이해하게 된다. 그 말입니다. 진짜 이 의미를 알면 응답의 문이 그냥 열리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해서 응답받는 것도 있지만 그것보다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 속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 속에 내가 서 있기만 해도 하나님은 응답의 문을 활짝 열고 저와 여러분을 축복하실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정말로 복음을 알면 상대방을 긍휼히 여기게 됩니다. 우리가 인생이 어떤 것인지를 알면 정말로 긍휼히 여기는 그런 마음이 있다. 혹시 여러분, 우리가 영원히 기억에 남는 사람이 있습니까? 내 인생 속에, 내 인생의 이 전환점이 되고 턴이 됐던 기억에 남는 사람이 있습니까? 있잖아요. 있을 수 있거든요. 반대로 영원히 나를 가장 어려움 중에, 아픔 중에, 힘듦 중에 있을 때 나를 힘들게 했던 사람이 있다면 그 역시도 우리의 기억 속에 남아 있습니다. 가장 어렵고 힘든 가운데 있을 때 내가 그를 돕고 그를 살렸다라고 하면 그 사람의 마음 속에는 영원히 저와 여러분이 기억에 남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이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은 복음과도 관계가 있다. 하나님의 축복을 참으로 알면 여러분 긍휼히 여기게 된다. 복음을 정말로 알면 긍휼히 여길 수밖에 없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삼 장 팔 절로 십이 절에 보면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욕을 욕으로 갚지 말라 그랬습니다. 도리어 악한 자에게 축복하라 그랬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이것 때문에 너희를 불렀다 그랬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살리는 자요. 또 더 나아가서 창세기 삼 장 저주 가운데 죽어갈 수밖에 없는 우리를 하나님이 긍휼히 여겨주셔서 구원하셨다라고 하면 긍휼의 은혜를 입은 저와 여러분이 오히려 악을 악으로 갚는 것이 아니고 악을 악한 자를 보며 축복하고 선으로 악을 이길 때 그것을 위해서 너희를 불렀다고 그랬는데 살리는 자의 축복이요, 하나님의 축복을 유업으로 주기 위함이라 그랬다 말이에요. 놀라운 비밀 아닙니까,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세상에서 배운 방법을 가지고 생각하는 게 아니고 세상의 논리를 가지고 생각하는 게 아니고 복음의 은혜 안에서 은혜 입은 자로서 긍휼을 입은 자로서의 생각 속에 생각을 바라봐야 된다. 여러분, 앞으로 가면 갈수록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면 할수록 대화가 안 돼요, 불신자. 계시록에 있는 것처럼. 그래서 결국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적어지고 불신자는 더 홍하게지니까 어떻게 되느냐? 믿는 자들이 핍박을 받을 수밖에 없는 시대가 온다. 생각도 다르지요. 말도 다르지요. 삶의 방향도 다르지요. 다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은 긍휼함을 입은 자이기 때문에 악을 악으로 갚는 것이 아니고 악을 선으로 이게 그것을 위해서 불렀다. 왜 그러느냐? 더 중요한 거 베드로전서 삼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저의 간구에 기울이시되 주의 낯은 악행하는 자들을 행하시느니라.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을 정말로 아는 사람은요, 다른 사람 어떻게 한다? 긍휼히 여긴다. 여러분, 억만죄에 죽어갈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이 긍휼함을 입었는데 조금 하나 잘못하는 그 사람을 어떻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질 수가 없습니까? 생겨야 되는 게 당연하다. 그러니까 세 가지가 나왔어요. 복음을 정말로 안다라고 하면, 여러분 정말로 인생이 무엇인가를 안다라고 하면, 그리고 여러분이 정말 축복이 무엇인지를 안다라고 하면 긍휼히 여기게 되어져 있다. 여러분이 정말로 복음을 알면 왼수 같은 남편, 왼수 같은 아내, 왼수 같은 자식들을 바라보면서요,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든다. 불쌍한 마음이 든다. 속삭이는 그 자식을 바라보면서 불쌍한 마음이 든다. 몰라서 그래요. 몰라서. 몰라서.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 악을 악으로 갚는 것이 아니고 악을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겁니다. 흑암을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사단이 너희 발, 너희 발 아래 무릎 꿇도록, 그래서 가문에 흐르는 영적인 문제들이 무너지도록 기도해야 된다. 뭐가 있냐 하면 가문에 흐르고 있는 이 영적인 저주가, 상처가 무너져야 돼요. 그래서 악을 악으로 갚는 게 아니라 그 문제를 뛰어넘고 이 사단이 몸부림치지 못하고 사단이 역사하지 못하도록 한 번은 뛰어넘어야 된다. 뛰어넘어야 흑암이 무너져야. 그래서요, 복음의 눈으로 소용, 수용하고 포용하고 기다려주고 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악을 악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그래서 가져야 됩니다. 모든 사람에게 다 상처 있잖아요. 과거가 있잖아요. 여러분 가문에 흐르고 있는 고질적인 문제 있잖아요.
그거를 왜 이래? 왜 이래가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어야, 그게 사단이 틈을 타는 통로가 되지 않도록 뛰어넘는 하나의 한 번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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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한 번 이 전환점이 있어야, 그래야 무너지는 겁니다. 예배하면서 복음을 좀 많이 전해주면서 가문에 흐르고 있는 영적인 이 저주, 흑암 배경의 통로가 어떻게 되는지를 영적 사실을 좀 많이 좀 얘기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갈 때마다 예배할 때마다 저희는 영접 기도를 제가 해요. 복음 전하고 영접 기도를 시켜요. 다 해요. 근데 그 의미를 알고 영접이죠. 그리고 영적인 비밀과 영적인 배경을 알아야 그래 영적 싸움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흑암에 흐르, 가문에 흐르고 있는 영적인 이 문제들이 무너져야 되는 거예요. 무너져. 재앙이 무너져야 돼요. 여러분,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니요. 우리의 생각을 바꾸셔야 돼요. 우리의 생각이 바뀌어야 돼요. 그래야 그래야 흑암을 이긴다. 여러분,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씨름이 영적 싸움이라 그랬어요. 육신의 싸움이 아니라니까요. 여러분이 지금 이 시간 예배 드리면서 육신적인 얘기를 들으려고 이렇게 앉아 계신 게 아니라 그 말이에요. 사람이요, 돈과 물질과 건강이 없어서 삶이 안 되는 게 아니에요. 영적인 사실, 영적인 비밀을 몰라가지고 아, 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 그런데도 가는 거예요. 그게, 그게 영적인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뛰어넘을 수 있도록 한 번은 뛰어넘어야 된다고. 그게 뭐냐? 한 번은 영적 싸움에 한 번은 승리를 해야 흑암이 무너져야 그것을 알고 우리가 인도받는다. 여러분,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 의미를 알으셔야 돼요. 이 팔복의 내용을요, 팔복의 내용을요, 무리 속에 얘기한 게 아니고 제자들 속에 얘기한 거란 말이에요. 제자는, 무리는 뭐냐? 바람에 요동하는 사람들 같아. 일리 가자 우, 저리 가자 우, 이 휩쓸려 가는 게 무리요, 무리. 무리. 여러분이 어떤 환경 속에 이 교회에 나오게 됐는지 그게 동기요. 동기. 여러분이 이 복음을 듣게 된, 나와가서 예배하는 이 자리가 뭐냐? 여러분이 그 문제 만난 것이 동기라고요. 그 동기를 붙잡고 계속 있으면요, 안 된다니까요. 어떻게 바꿔야 되느냐? 아, 하나님이 나를 복음 듣게 하시려고 이렇게 문제 속에 어려움 속에 나를 이러고서 복음 듣는 자리로 불러주셨구나. 오직 복음, 오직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가 나의 가문과 가정에 흐르고 있는 흑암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이 그리스도 붙잡으셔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바라보지 마시라. 그 말이 그 말이라. 그래서 여러분은 긍휼히 여김을 받은 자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요. 그러면 하나님의 한없는 은혜를 받은 자이기 때문에 사랑을 줄 수 있어요. 긍휼히 여길 수 있는 마음이 있다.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요, 여러분의 후대, 가문, 또 여러분과 관계된 모든 현장을 살리기를 하나님은 원하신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 언약 붙잡고 정말로 여러분의 가정과 가문, 후대가 축복을 받고 부안이 복을 받는 귀한 축복의 역사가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신 주님께서 하나님 그 사랑을 아는 하나님의 자녀로 또 긍휼히 여길 수 있는 축복의 주역으로 우리 성도들을 사용해 주셔서 하나님 개인, 가정, 가문 속의 역사는 우상, 흑암, 저주, 재앙의 세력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며 부안 지역 역사는 우상, 저주, 재앙이 무너지고 보좌의 축복이 임하여져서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는 지역이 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